캐나다 부동산 뉴스입니다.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단순한 재산이 아닌 부동산만 놓고도 캐나다인은 서로의 입장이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향후 주택 가격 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앵거스 라이드가 최근 주택 시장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최근 뜨거운 주택 시장의 모습을 반영하듯 집값이 삼십 퍼센트 이상 크게 오르기를 원하는 주민들의 수가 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오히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기를 기대하는 주민도 이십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금의 상태를 유지하기를 기대하는 반응도 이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대도시 거주 주민 다수는 현재 자신들 거주지의 집값이 비이성적으로 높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예를 들어 메트로 밴쿠버, 광역 토론토, 몬트리올, 핼리팩스 주민들 오십육 퍼센트는 이처럼 대답했습니다. 현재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주민들 사이에는 이십일 퍼센트가 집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인 사십오 퍼센트는 살 수 있는 집이 현재 없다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는 앞으로 자신들이 구입할 수준의 집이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캐나다에는 각 주 정부의 주택시장 집장만 여건 정책에 비판적이었습니다. 최소한 각 주 주민 절반은 정부의 역할이 부족하다고 대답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또 캐나다인들은 주택 가격의 상승 또는 하락 전망에서도 엇갈렸습니다. 홈오너들은 자신의 자산을 보호하기 원합니다. 그렇지만 비씨와 온타리오 주민 거의 절반은 시장이 망하기를 원합니다라고 응답했습니다. 이상 부동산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밴쿠버 코리안 알이더블유 닷컴.